뒤져도 안 나온다, 라지가. 라지 한 마리 잡거나 해 떨어지면 들어갑시다. 봐봐, 안 보여. 위에서 내려보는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빗면으로 보면 안 보여요, 이거. 아까 그 황혼 딱 그 적절한 때가 가장 잘 보입니다, 물고기가. 이렇게 개뻘짓 안 해도. 헛!
Too late. We missed our chance.
아, 나 닥철 놓쳤어, 이씨. 어디 보자. 너 자네. 아씨, 이게 small이야? 존나 커 보였는데? 모두 자본 바꿔치기 하는 거 아니지? 막, 아, 이 새끼 막 large였는데, 아, 안 되겠다. small로 줘야지. 이러면서 존만 새끼 주는 거 아니지? 막. 더 없나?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훗! Nice. 더 없나요? 어, 저기 있다. 훗! Nice. 아, 자꾸 조그마한 새끼만 걸려. 아, 다 존마이들이야, 왜, 이씨. 큰 거 한번 낚아볼래 캐? 낚아볼래 하는데, 하나가 안 나오냐, 하나가 안 나와. 어딨냐, 오늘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저 큰 놈이다. 이 개씨. 안녕? 자, 들어가자. 다 잡았다. 장전. 예, 드디어 나의 사투가 끝났어. 이게 바로 노인과 바다, 아니, 병신과 바다. <laughs> 지금 뭐 두통은 병신입니다, 전. 병신과 바다야, 병신과 바다.
우후. 좀 놀다 들어가자. 자, 저거 아까 보였죠? 저기 한번 가봅시다 우리. 뭐, 못 가죠? 막혔습니다. 나 근데 딱 한 발로 뺏어 타는 거 존나 멋있었다. 빵. 새 로드킬, 새 로드킬, 로드킬, 로드킬. 아, 씨. 나 저 새대가리 새끼 로드킬 한다. 아, 아, 에, 에. 한 마리, 딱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죽어라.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뭐야, 쳤는데? 안 죽네요. 갑시다. 이게 꿀잼이야, 진짜. 수고했어, 친구야. 됐어. 쉬자. 자, 물고기. 존나 낚았어요. 참고로 물고기 처리하실 분은 이쪽으로 가셔서 얘한테 가면 됩니다.
Lokheb, Sura!
아가리.
It's wonderful to see you again.
존나 많네.
제공을 할까, 자를까?
Let's open her up then.
자르자.
That was expertly done.
좋았어.
Check back tomorrow. New stock regularly. I should have been a plumber.
그래서 돌아가자. 자, 오늘 워프레임은 니테인 먹어야지. <laughs> 니테인 먹어야지. <laughs> 니테인은 나의 것이야. 만 니테인 달라. 에헤. 이거 딱 깔아놓으면 애들 아무것도 못할걸요? 아, 머리야. 두 라운드만 하면 되네요. 얼마 안 해, 얼마 안 해.
Tower online.
얼마 안 해, 괜찮아. 아이고, 머리야. 그만 끝나면 이거. 백날 싸봐라, 병신들아.
We are in total control.
백날 싸봐, 병신 새끼들아.
백날 싸봐 병신들아. 내가 씨발 처맞나 봐라. 자, 160초. 자, 전 돌아다니면서 아이템 좀 이렇게 할짝할짝 해주면 됩니다. 저 널리파이어가 나오지 않는 이상 저거 뺏길 일이 없기 때문에. 설마 아래에서 인기 많을 줄이야? 아주 세린이 맵을 다 뒤엎고 있구먼 그냥. 아주 맵이 세린 손에 유린 당하고 있습니다. 그냥 다 털어먹고 있어 혼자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저애들 점령도 못하는 거 봐라. 꼬우면 점령해보든가. 에베베베베베. 이거 내비두면 저 빨려 들어가요, 저 안으로. 좋았어. 210초 다 채웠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애들은 점령을 못해? 솔직히 세린 킬 퍼주는 거예요 지금. 내가 내비두는 거. 맘만 먹으면 제가 두 개씩도 할 수 있는데 관리하기 귀찮아요. 머리도 아프고 지금. 머리 이렇게 아플 줄 몰랐는데 너무 아파.
We have decoded the message. The remains must not report back to their command.
뭐야 이 새끼. 세린이 몇 번 해주면 막 산화한다니까 애들이.
Everyone.
만화구슬 내꺼. 딴딴딴딴딴 따단 따단 딴 따단 따단 딴.
They have captured another message.
좋았어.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Make sure the enemy never receives it.
머리 아파.
애들 뭐 4명인데 왜 저 점령이 안 되냐 하나가.
You have captured a radio tower.
어이구.
We have control of all four towers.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애들이 점령을 못하네. 해보든가 점령. 해봐 새끼들아 해봐. 에베베베베 병신들 점령해보세요. 제가 아까 말했죠? 몇 명 있으면 게임 편하게 쓰는 워프레임 중 바우반이 있다고. 확인해볼까? 애들 조합이 어떻게 되는지? 바우반하고 이나로즈, 바우반, 이나로즈, 발키르, 세린? 딱히 게임 편하게 쓰는 건 나밖에 없긴 한데 솔직히 저도 지금 뭐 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점령 아예 하나 신경 안 써도 된다는 거? 그거 말고는 없어. 아, 다 꺼져봐. 150초? 아, 씨발, 잘못 설치했다. 아하, 싸라바다. 아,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니들끼리 싸워, 병신들아. 저또 던지고 와야겠다, B에다가. 아, 에너지 빨아먹지 마. 영원히 끝나지 않는 블랙홀. 야, 널파가 아닌 이상 이걸 지울 수 없다. 아, 새끼들아, 왜 난리야. 뭐라, 지들끼리 씨불씨불 떠드는데? 뭔 개소리인지 못 알아듣겠네. 두통 먹는 게 아니라 속도 메스껍다. 빨리 꺼야겠다, 이거. 화산 폭발? 두비두밥, 오뚜기밥, 쉬기두밥, 지랄두밥. 퍼킹 씹새끼들. 봇.
Message Command. Leave none alive. Clear out the remaining enemy forces.
자, 전기를 구워볼까? 자, 이게 바로 전기찜질. Nice shot. 걔 아까 개멋있었죠? Headshot 한 방 뽁 가버렸어. 자, 니틴도 먹었겠다.
The data you have collected here today will go a long way in supporting our cause.
내일 새벽 4시고 퇴근합시다. 저도. 나 저 좀 무기 휘둘르지도 않는데 지금 115kill 했죠? 나 휘두른 적도 없어, 무기. 자, 갓바우반 찬양해. 아, 자, 저도 쉴 수 있는 타이밍 왔네요. 자, 아마 오늘도 방송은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솔직히 방송 맨날 있다고 하는데 그냥 그날따라 컨디션 따라 다릅니다. 아, 방문 열어. 여기서 쉬어야겠어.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보죠.